안녕하세요. 화가 함명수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제가 예전에 작업했던 어, 일명 그 면발 풍경으로 불리게 된 그 계기와 또 그런 작업의 에, 유형들을 제가 한번 오늘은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그려볼 것은 그 광화문입니다. 광화문 야경인데요. 광화문의 그 야경은 상당히 그 단순하면서도 많은 좀 상징성을 포함하고 있어서 제가 이제 선정을 했습니다. 그 저만의 어떤 시선, 그 다음에 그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그 작업에 포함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제는 그 연필로 스케치가 대략 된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그 수채화 하기 전에 아크릴로다가 좀 밑작업을 조금 두툼하게 잡아 놓겠습니다.
네, 어, 이제 그 배경이 되는 부분을 초벌 칠을 했습니다. 이제는 그 건물을 그 수채화 물감으로다가 아, 전체적인 색상 톤을 한번 그 얇게, 어, 연하게 좀 잡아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 전체적인 톤도 중요하지만 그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하느냐. 아, 전체적으로 좀 흐름을 잡아 놓으면 좀 편리하기 때문에, 예, 이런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. 저는 생명력이요. 그 작품을 딱 보면 정말 그 살아있는 느낌, 그저 잘 그리고 멋지고, 어, 독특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 가슴을 좀 울리는 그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서, 그런 거는 뭐 잘 그리고 못 그리고 구상, 추상 뭐 관계가 없죠. 예. 구체적인 거는 이제 유화 작업을 하면서 터치의 흔적들을 조금 더 부각시키면서 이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명, 멸, <clears throat> 면발 풍경이라는 그 닉네임을 얻게 된 것도, 어, 이런 붓터치를 그리게 되면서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는, 어, 어떤 면발 같다. 그래서 이제 붙여지게 된 건데요. 어, 저는 그 터치에 대한 그 연구를 계속하고 발전시키고, 그래서 전국적으로는 그 터치이자 색채죠. 어, 그런 그 요소들을 회화의 본질적 요소로 생각하는데, 터치가 살아 움직이듯이 꿈틀대고, 그러면 색상도 같이, 어, 다양한 그 풍부한 색상들이 이제 움직이고, 그래서 결국은 대상에서부터 출발을 했지만 터치와 색상 그 자체가 하나의 대상이 되는, 음, 그림 그 자체죠.
일단은 그 붓터치의 그 결을, 그 붓자국을 좀 따라서 그려보겠습니다.
네, 아, 그림이 이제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음, 과정을 지켜보셨겠지만, 아, 그림은, 어, 어떤 대상하고 꼭 닮게 그렇게 그리려고 애를 쓰고 또 잘 그리려고 너무 그렇게, 어, 강박관념을 갖거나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즐겁게 그 대상과 닮지 않아도 얼마든지, 어, 흥미로운, 음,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것을, 어, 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어, 즐겁게, 어, 그림을 접하고, 어, 그림을 감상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는 것이, 어, 그림의 미덕이고 그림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림하고 더욱 친해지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